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피부에 와닿는 완연한 가을이 되어가고 있죠. 이렇게 세월이 바뀌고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겪는 이 어려운 상황도 반드시 역전되어서 더 좋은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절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논어의 신진편에 나오는 공자의 말입니다. 이 말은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다름없다, 다를 바 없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무엇이든지 지나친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절제입니다. 절제가 무엇인가 사전에서 찾아봤는데요. 정도를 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거나 제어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절제에 대한 말씀인데요. 제가 고린도전서 9장 24절로 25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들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인생이나 신앙생활에서 승리하려고 하면 모든 일에 절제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절제해야 될까요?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먼저 운동선수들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왜 운동선수를 예로 들었냐고 하면 지금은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 등의 전신으로 여겨졌던 이스미안 경기가 고린도에서 1년에 두 번씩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사람이라고 하면은 누구나도 우승을 목표로 하는 선수들이 모든 일에 얼마나 절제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절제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한다고 말입니다.
요즘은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에서 우승한 사람들에게 금메달도 주고 또 엄청난 상금이 주어지지만 당시에는 그저 월계수, 그 월계수로 만든 월계관 하나만 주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썩을 승리자의 관, 곧 언젠가 썩어 없어질 그 월계관을 위해서도 그 선수들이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모든 일에 절제한다고 하면 영원히 썩지 아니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우리는 얼마나 더 절제해야 되겠냐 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더 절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제보다 힘든 것이 있습니다. 절제보다 힘든 것이 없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우리가 다 이 절제에 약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절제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훈련 또한 방법이 될 수가 있겠지만은 무엇보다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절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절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구할 것이 있다고 하면 바로 성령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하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그 공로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셔야 됩니다. 또한 말씀과 기도에 더 집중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살아있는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이 우리의 마음을 정말 힘들게 하고 마음을 동이는 일들이 정말 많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주님의 마음을 되찾고 성령님에 의해서, 성령님을 의지해서 절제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절제하는 자만이 승리자의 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절제는 내 의지대로 되지 않습니다. 훈련으로도 안 됩니다. 오직 성령이 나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셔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을 따라서 행하십시오. 그러면 이 어려운 상황이 바뀌고 역전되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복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 허둥지둥 헤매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거룩하신 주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지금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셔서 절제하는 저들이 성령 충만하게 나아갈 때에 반드시 역전을 시켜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채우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